며칠 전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먹은 굴이 너무 맛있어서 <laughs> 이번에는 굴 전문 굴집에 가서 굴 먹고, 그리고 휴스턴 발레 이거 언제 예약했지? 우리가 한 두 달 됐나? 두세 달 됐나?
Thanksgiving 때 한 것 같아.
Anyways, 난 처음으로 발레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나는 러시아 가서도 봤었고 한국에서도 몇 번 봤는데 한국에서 지젤 볼 때는 너무 좋아서 보다가 울었다 나는.
그랬어.
근데 너크래커는 나도 처음이라서 재밌겠다.
이건 우리 티켓.
한국에
Thank you.
굴에 집중하는 분위기가 좋아.
Big circle. This is 2 dozen. Horseradish, cocktail sauce, and lemons.
Nice.
Enjoy.
Can we have extra horseradish, please?
Yeah, of course.
Alright, thanks.
Wow.
저기.
저기 보이네. 월덤 센터.
난 굴과 와인을 먹었더니 취했음.
그냥 엘리베이터 타고 가자, 별아. 어? 웃기려고 괜히 나까지 운동시키고. 멋있다.
저 앞으로 가보자.
호두까기 인형들을 잔뜩 파네. 너 호두까기 인형 공연 아니랄까봐? 근데 quality가 별로다.
그래. 또 여기 오니까 다른 세상이구나.
여기 좋다.
어.
아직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어.
저기 저거
그냥 여기 와서 뭐 먹었어도 될 뻔했다. Thanks. So nice seat.
아, 이거 하기 전에 저기서 저 사람들 연주하는 걸 볼 수 있게 해주는 거야.
그리고
한국이랑 완전 다르다.
좋은 자리에 앉아서 신났습니다.
너무 무서워.
약간 무서워.
한국 사람도 있다.
조수연?
수연조. 뭔가 남자들은, 그러니까 여자는 팔을 벌려도 팔을 이렇게 벌리고 날잖아?
응. 응.
남자는 확 벌리면서 새같이 날아가잖아.
그랬어. 어.
어휴, 조심해, 넘어져.
어.
죽으면 안 돼.
가자.
딱 남자가 나를 날 때, 그러니까 발레리노가 딱 날 때 팍 하면서 잠깐 공중에 떠 있는 동안 약간 무중력 상태 같은 느낌이 들잖아.
응.
난 그 느낌이 너무 좋아.
응. 재밌었어. 되게 좋았어.
하나, 둘,
눈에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아.
셋. 아니 근데 내가 호두까기 인형은 보지 않아서 한국에서 뭐라고 어떻게 할 수 있는 말은 없는데 엄청 화려하다, 그치?
진짜로. 응. 그러니까. 보고 나니까 하나 사고 싶어 갑자기.
에이, 30달러밖에 안 해. 우리 하나 살까?
하나 사고 싶으면 사.
이 중에 좀
저게 제일 비슷하지 않아? 아까 그거랑?
뭐랄까 오빠가 좋아하는 finish가 좋은 게 있을까?
그렇다. Do you wanna get one?
여기 있는 거는 휴스턴 발레 거라서 좀 더 비싸고 저 뒤쪽에 있는 건 좀 더 싸고 그런 거 같아.
어, 그래?
I'm here. <laughs>
그래. Made in China.
에, 사지 말까?
<laughs> 사, 사. 하나 그냥 오늘 이거 본 기념이지 뭐.
작은 거 살까 그냥?
아니야, 이거 사. <laughs> 신났어.
내가 왜 크리스마스 때 오자고 했는지 알겠지?
어. 멋있다.
잘 봤다.